용납하는 사람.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부터 이십육 절, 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일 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사도 바울의 사역에서 바나바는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신학자 폭스 잭슨은 바나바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바나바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매력 있는 인물 중 하나다. 그는 질투를 모르고 남의 허물을 용서했으며 장점을 보기에 빨랐다. 또 그는 형제 간의 평화를 위해 타협하기에 주저하지 않았다. 바나바는 초대교회를 살맛나게 해주는 사람이었다. 바나바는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 가진 것을 사도들에게 가져와 서로 나눌 때 그는 자신의 밭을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바나바는 계속해서 사울을 사역의 자리로 이끕니다. jesus을 만난 후 세례받고 변화된 사울은 무작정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섰다가 유대인들에게 배척받았습니다. 바나바는 신앙의 동료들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용납하고 그가 경험한 은혜와 변화를 사람들에게 대변합니다. 또 여전히 사울을 죽이려는 사람들에게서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다소에 피신해 있던 바울을 찾아가 사역의 자리로 다시 부른 것도 바나바였습니다. 사도 바울에 비하면 바나바의 존재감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가 아니었다면 바울의 사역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마가도 용납하고 받아들입니다. 마가는 바나바와 바울과 선교 여행을 하던 중에 대열에서 이탈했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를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하기를 고집합니다. 모두가 배척했던 사도 바울을 용납하여 위대한 사도로 만들었던 것처럼 그는 마가 역시 영적으로 돌보길 원했을 것입니다. 결국 큰 다툼 후에 바나바와 바울은 각자의 길을 갔지만 바나바가 마가를 품었던 덕분에 마가복음이 기록될 수 있었고 후에는 마가와 바울의 관계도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을 믿지 못해 모두를 잃는 것보다 믿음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한 사람을 얻는 것이 훨씬 복된 일입니다. 나는 용납하는 사람입니까? 내가 용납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군가가 나를 용납해준 경험이 있습니까?